네, 안녕하세요. 스탠리 템입니다. 네, 음, 영상을 찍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의도치 않게 지금 뭐 일일 일 컨텐츠 식으로 해보고 있는데, 어, 최대한 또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눠볼 주제는, 음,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의 어떤 장점, 이걸 좀 나눠보고 싶어요. 제가 앞에 영상 찍을 때, 어, 디자인을 배우면 좋은 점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은 바로 전 컨텐츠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디자인을 배울 때 저 같은 경우는 음, 일부러 강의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탈잉이라는 플랫폼에서 강의를 시작을 했고, 어, 처음에 이제 강의를 시작할 때 음, 탈잉의 상품을, 그러니까 제가 앞에 이제 로고 디자인을 어, 주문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크몽이라는 플랫폼에서. 그 노하우를 가지고 제가 이제 탈잉이라는 강의 서비스에서 음, 로고 디자인을 하는 방법, 이거를 이제 알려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부터 제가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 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첫 강의를 제가 <clears throat> 세 시간 정도를 잡고, 어, 뵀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이제 그, 네, 안산 근처에서 이제 어디지? 금정역? 네, 금정역. 거기서 이제 뵈가지고 첫 그 수강생을 만났거든요. 근데 막 너무 떨리는 거예요. 아, 내가, 나도 지금 디자인 아직 배우는 과정인데 이렇게 만나서 잘 강의를 할 수 있을까? 근데 하지만 이제 최선으로 이제 강의를 했고, 음, 정말 감사했던 게 그 수강생분이 제가 배웠던 과정과 비슷하게 이제 로고 디자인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그 수강생이 일주일 안 돼서 강의 끝나고 저랑 이제 카톡을 했을 때 수익이 발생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이 강의의 영역이 <clears throat> 굉장히 어, 일, 일타쌍피, <laughs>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느꼈던 게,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제가 누군가를 알려줄 때 제가 강제로 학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왜냐면은 제가 밑천이 드러나면 수강생은 어쨌든 저한테 돈을 주고 강의를 듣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이 실력이 있는 사람인가 없는 사람인가를 단번에 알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이 사람도 어쨌든 돈을 주고 강의를 들었다는 거는 그 이상의 것을 가져가기 위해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못하는 순간 저에 대한 실망과 욕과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쏟아붓는 <laughs> 수 있는 그런 이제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에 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보다 더 조금 더 반발자국, 한 발자국 이상 어떤 경험들을 가지고 어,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그 이상의 저랑 비슷하게 성과가 나야지, 그래야지 이분도 좋고 저도 좋고, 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수강생한테 주문을 먼저 받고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떤 도구를 알려줘야, 어, 저는 이제 로고 디자이너였으니까 일러스트레이터를 알려줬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일러스트에 어떤 도구를 알려줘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지? 뭐 모든 도구를 저도 알지 못할 뿐더러 제가 자주 쓰는 도구 중에서도 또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도구들을 알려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성과가 났고, 음, 재밌는 게 저도 나름 많은 수강생분들을 만났어요. 지금 누적 수강생이 그래도 천 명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낀 게, 음, 수강생분들이 저, 제가 아무리 똑같은 노하우를 알려드려도 수강생분들이 똑같은 성과를 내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거기서 제가 특징을 좀 보게 됐는데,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제 직장이 원래는 스타트업에 들어가기 전에 제 원래 직장은 이제 어떤 건설 현장에서의 어떤 설비 보조 인력도 해봤고, 쿠팡 물류창고, 그러니까 주로 특징이 이제 현장에 가서 이제 그런 이제 몸을 써서 이제 돈을 버는 일들을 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디자인으로 전환을 하려고 보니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집에 오면 맨날 막 자고, 음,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또 다음날 지나가고 출근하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살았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딱 어떤 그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 그 계기로 제가 부스트업을 했고, 그 잘 시간을 조금 더 쪼개서 제가 디자인 입문을 했고, 감사하게 재능마켓 등록이 됐을 때 주문이 들어왔던 거였거든요. 물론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가 사전에 준비를 했죠. 근데 어, 유튜브 보면서 <laughs> 근데 책이나 유튜브 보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수강생분들도 저랑 똑같은 상황이었던 거예요. 대부분 다 그 열에 한 여덟, 아홉은 다 이미 직장을 다니고 계세요. 근데 디자인에 입문을 하고 싶어서, 네, 대부분 다 부업 관련이죠. 부업을 하고 싶고 디자이너로 가고 싶고 하고 싶어서 이제 강의를 들으셨는데 저랑 똑같은 거예요. 그 저도 한 육 개월 정도는 이 디자인을 알았어도 강의가 널렸는데, 유튜브에 널렸는데도 강의를 제가 듣지도 않고 그냥 반복적으로 살아가는 거야. 아, 들어야지 들어야지, 하, 자고 일어나고 뭐 해야지 해야지 그냥 회사 출근하고 그런 식으로 살았었는데, 이거를 시간을 제가 자는 시간을 조금 더 아끼고 여섯 시간 잘 걸 네 시간 자고 세 시간 자고, 물론 맨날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제가 뭐 그래서 처음에는 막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너무 다음날 너무 후유증이 오니까, 아, 이거 좀 계획을 세워야겠다. 내가 체력이 별로 없으니까 뭐 하루는 풀로 자고 푹 자고 다음날 두 시간 자고 두 시간 자고 세 시간 자고 이런 식으로 뭔가 성과물들을 만들어내는 식으로 했는데, 어쨌든 이 수강생분들도 저랑 비슷하게 추진 동력이 되시는 분들은 바로 성과가 나는 거예요. 일, 이 주 안에. 그래서 제일 그 단기 성과에서 가장 그 성과가 많, 많이 났던 분은 삼십만 원. 로고 디자인 삼십만 원짜리를 파셨고, 그리고 장기 성과에서 가장 매출을 많이 내셨던 분은 지금도 아직도 업을 하고 계시죠. 일 년에 일억 이상의 로고 디자인만 가지고 digging을 하셔서 수익을 내시는 수강생분들도 계셨는데, 공통적인 특징이 어쨌든 추진을 했다. 예. 이 전환한다라는 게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네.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강의를 했을 때 좋은 점. 네. 그래서 강의를 하면은 내가 누군가를 알려주기 위해 나도 자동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제가 또 어떤 생각을 해서 여러 강의를 열었냐면은, 어? 그럼 로고 디자인 말고, 음, 피그마 강의는 어떨까? 피그마가 뭐냐면은 그, 그 앱, 앱을 만들 수 있는 디자인 도구거든요. 근데 피그마의 장점이 뭐냐면은 그 개발자들이 피그마에 들어와서 그 저는 디자인을 한다고 했는데 일러스트나 포토샵처럼 그걸 개발자가 피그마에서 보면 그 앱의 어떤 크기나 이런 거를 개발의 언어로, 씨에스에스 언어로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개발자들이 처음에는 원래는 그 맥북에서 썼던 스케치? 스케치라는 어떤 도구가, 스케쳐, 스케쳐라는 도구가 있었는데 그게 맥북밖에 안 됐고 보편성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중간에 어떤 변환할 수 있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스케쳐를 변환할 수 있는 어떤 도구가 있어야지만 개발자들이 볼 수 있게끔 있었거든요. 근데 피그마가 등장하면서 그 기획자, 개발자, 디자이너를 다 통합시킬 수 있는 서비스를, 동시 접속 서비스를 만든 거죠. 그 지금은 어, 이천이십 년인가에 이제 어도비에서 피그마를 인수하려다가 인수를 못했거든요. 네, 인수를 하기로 얘기했다가 계약이 파기됐어요. 그래서 지금 피그마가 독립적인 개체로 움직이고 있고, 피그마도 계속적으로 디벨롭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어쨌든 피그마를 누군가를 알려주면 어떨까 해서 제가 똑같이 로고 디자인 학습하듯이 피그마도 학습을 했어요. 학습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크몽이나 이런 외주 사이트에도 올리고 에스엔에스에도 홍보하고 뭐 무료로 만들어드리기도 하고 유료로 돈을 받기도 하고 하면서 레퍼런스가 생긴 다음에 바로 강의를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근데 신기한 게 어, 똑같이 성, 비슷하게 성과가 나는 거예요. 피그마 가지고도. 또, 또 어떤 수강생분, 제가 오늘도 연락을 드렸었는데 어떤 수강생분은 아예 취업을 하셨어요. 마케터셨는데 피그마, 제 피그마 강의를 듣고, 어, 물론 그분, 그분도 진짜 대단한 분, 분이에요. 그분도 이제 저처럼 시간을 쪼개가지고 디자이너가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디자이너로 전향을 하셔가지고 마케터셨는데 마케팅 관점을 가지고 디자이너가 되신 거죠. 그래서 지금도 막 서비스 프로덕트도 많이 만드시고, 이제 제가 봤을 때 아마 언젠간 창업을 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강의를 할 때 어, 저도 성장하고 수강생도 성장하고 거기에 저는 되게 기쁨이 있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강의를 계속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에이아이 강의 위주로 하고 있지만, 네, 디자인 강의도 하고 있고, 제가 디자인 강의에서 지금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많아졌어요. 이제 제가 지금은 현업에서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공간 디자인 관련된 어, 도구들도 이제 알려줄 수 있게 됐거든요. 물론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지만, 그래서 여러 것들을 이제 나눌 수 있는 상황이 돼가고 있습니다. 예, 번외지만 또 음악도, 음악 에이아이 또 지금 좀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 그런 부분들도 좀 나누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강의를 하는 것에 대한 어, 장점. 아, 또 있어요. 강의를 할 때도 장점이 어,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진 자료가 남아요. 그러면은 제가 온라인에서 뭔가를 홍보할 때 그 홍보할 수 있는 효과가 조금 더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그냥 부캐로 얼굴 드러내지 않고 그냥 뭔가를 했을 때, 그리고 뭐 중강이나 이런 걸 했을 때는 이 자료화하기가 쉽지도 않고 신뢰성에서 그 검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감사하게 제가 부산 이사 오면서 에이아이 강의들을 하면서 사진들을 남기고 있거든요. 찍어달라고 하기도 하고 저도 이제 찍, 어, 찍기도 하고 해서 자료가 남고 있는데 이 신뢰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디 대학교에서 저한테 이제 영상을 녹화해서 보내주면 이제 비용을 주겠다 해서 이제 납품한 사례도 생기고, 네, 그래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음, 온라인 강의도 중요하지만 온라인, 오프라인 다 같이 강의하는 게 또 정말 좋구나. 네. 그리고 저는 뭐 다른 강사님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 번 제 강의를 들었던 분들이랑은 그분이 저 연락을 안 하시지 않는 이상이야 저는 계속 이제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어, 특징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수강생님은 뭐 강의를 듣고 추진을 안 해가지고 미안해서 연락을, 제가 연락을 드려도 답을 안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성과가 나서 저한테 이제 막 자랑하면서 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 수강생분들이 나이대가 저랑 다 비슷해요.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십 대 넘어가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되게 친구 같기도 하고, 또 뭐 가족 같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실제로 뵌 분들도 있고 뭐 온라인으로만 뵌 분들도 있지만, 아, 이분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저도 잘 되고 이분들도 잘 되고, 네, 이분들도, 저도 지금 결혼했지만 또 이분들도 가정이 있을 거고, 이 디자인이란 도구를 통해서 이분들이 어, 수익이 작은 좀 보탬이 되면 정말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또 아, 최근에 또 그런 사례도 있었어요. 제 로고 디자인 들었던 수강생인데 마케팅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하다 보니까 로고 디자인 하다 보니까 간판 뭐 이런 거 하시다가 인테리어 수주를 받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도면을, 도면이나 모델링을 못하니까 저한테 어, 그 강사님, 그 혹시 요즘에 인테리어 하신다고 들었는데, 이것도 신기하죠. 제가 인테리어 말을 했으니까. 인테리어 디자인 할 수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인테리어 업체를 소개시켜 주셨어요. 저는 부산에 있는데 동탄에 있는 인테리어 업체를 소개시켜 주셔서 제가 이제 모델링을 어, 납품해 드렸던 사례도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저는 이제 인테리어도 비전공자로 이제 입문을 했는데 신기한 게 그 전공 그 인테리어, 물론 전공 인테리어는 아니겠죠. 인테리어 사장님이 저한테 디자인을 요청하셔가지고 모델링을 납품해서 삼십만 원 정도 비용을 벌었는데 그 비용을 번 거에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저는 그 앞전까지 한 지금, 지금 인테리어 일을 이 년 정도 하고 있지만, 아, 내가 인테리어로 돈을 벌 수 있나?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돈을 벌 수 있나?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아, 이게 시장 니즈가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요즘에는 원래는 캐드를 잠깐 배우고 이제 스케치업이나 이런 렌더링 도구로 넘어갔었는데, 요즘에 제가 이 년 차가 되면서 어, 시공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목작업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타카라는 걸로 싸서 이제 벽을 만들기도 하고, 뭐 가구도 만들고, 뭐 전기도 콘센트 정도는 제가 직접 연결도 해보고, 시공 인력이 좀 모자라가지고 하고 있는데, 음, 그러고 다시 이제 스케치업을 하니까 훨씬 구체적인 어떤 디자인들이 나오고, 다시 또 거꾸로 캐드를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나중에는 캐드로 평면도, 뭐 입면도 이런 것, 전기도 같은 것들을 좀 만들고 싶다. 그래서 지금 학습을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번외 이야기지만 네, 강의를 하면 좋다. 그래서 뭐 나중에 혹시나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 나도 강의하고 싶어요, 강사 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제가 지금도 부산에서 좀 나름 인지도 있는, 저보다 연배도 많으시고 인지도 있으신 뭐 교수님도 계시고 뭐 대표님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이 강사로 할 수 있게 좀 서포트 역할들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시 어, 강의에 대한 관심이 좀 있다 하시면은 제가 뭐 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리던 아니면 어떤 뭐 엄청 카톡으로의 컨설팅 정도는 제가 뭐 실시간까지는 좀 오버지만 제 시간 날 때 이렇게 소통해드릴 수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강의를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또 약간 사담이지만 <laughs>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는데, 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상하게 원래는 제가 강의, 이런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 되게 짧게 짧게 찍고 막 자막 펴-, 자막 달고 막 브루랑 프리미어 프로를 자막 달고 막 힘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일일 일 컨텐츠를 목표로 하고 있고, 제가 따로 뭐 그런 리소스를 최대한 좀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 대신에 이제 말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네, 스탠리 템의 여러 잡다한 <laughs> 이야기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상 그 회사를 다니시거나 뭔가 하셨을 때, 창업을 하셨을 때도 강의 연계하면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강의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컨텐츠를 나눠봤습니다. 네, 이상 스탠리 템이었고 또 자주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